임금 체불은 노동자와 그 가족들의 목숨줄을 죄는 범죄입니다. 매년 수십만 명의 노동자가 평균 1조 5천억 원의 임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이러한 한국에서 발생하는 임금 체불 문제는 OECD 회원국 중에서도 가장 심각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부끄럽습니다. 이러한 임금 체불은 취약계층 노동자와 그 부양가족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기에 지난해 9월 6일 일명 임금체불 방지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고질적 임금체불 범죄에 대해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할 대한민국 정부가 오히려 임금체불 사업주에 농락당하고 있으며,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신중한 검토를 이유로 차일피일 관련 법제도 개선을 미루고 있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그러한 대표적 경우로 조선업의 사례를 오늘 들어서
지금 21일째 단식 농성 중입니다. 노동자들 임금 체불 당하고 고용이 안 돼서 지금 일도 못하고 있습니다. 임금 체불을 당하게 되면 노동자들이 생계에 굉장히 위협을 느낍니다. 특히나 하청 노동자들 임금이 워낙 저임금이다 보니까 한 달만 월급을 못 받아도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거기다 더해서 임금 체불은 곧이어서 또 업체 폐업으로 이어지고, 업체 폐업되면 회사는 노동자들에게 이 모든 책임들을 전가하고 자신들은 정부에서 받을 수 있는 대지급금을 받아서 임금을 정리합니다. 원청에서 주는 개선금은 또 자기가 다른 사업을 위한 사업 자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상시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이렇게 수억 원의 임금을 고의적으로 체불해도 처벌을 받지 않거나 처벌받더라도 고작 벌금 몇백만 원만 내면 되는데 과연 어느 사업주가 체불임금을 해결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조선 원청사도 알고 있고 심지어 정부 지방관서에서도 알고 있지만 사실상 방관하고 있습니다. 체불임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체불 사업주를 엄벌하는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상습적이고 고의적인 임금체불 사업주에 대해서는 징벌적 부과금을 매겨야 하고 반의사불벌 조항이 편법에 이용되지 않도록 법을 바꾸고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임금체불은 단순한 채무 불이행 문제가 아니라 취약계층 노동자의 생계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정부는 제반 사정 고려, 신중한 검토 운운하지 말고 대한민국에 만연해 있는 임금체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속한 행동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적어도 이번 정기국회 회기 내에 법과 제도가 개선될 수 있도록 조속히 구체적인 해법을 내놓을 것을 요청합니다.